어, 일단 보인 거는 치환입니다.
삼 루트.
어, 세제곱근 이거 삼 루트라고 읽으시면 총 맞아야죠.
순간 총 맞아요.
그렇죠? 세제곱근 이를, 세제곱근 이를 뭐 x 정도로 치환을 하신다라면 얘는 x의
이. N죠?
x의 제곱 되겠어요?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삼 거듭 제곱 됐나요?
음.
플러스 이십칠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삼 거듭 제곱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음.
이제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냐 라는 건데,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일의 세제곱이죠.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삼의
세제곱.
세제곱이죠. 이렇게 쓸 수 있죠. 이제 분모와 분자에다가 뭘 곱했냐면 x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 아까 얘기했죠. 보여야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뭐가? 공식이. 자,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마이너스
공식입니다. 왜냐라고 물어보시면 공식입니다. 분자는 x 마이너스 일입니다.
x 마이너스
이거의 전체 세제곱이 되죠.
세제곱
플러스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뭐를
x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가 x 플러스 일을 곱하죠. 그러면 분모가 x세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분자가 삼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거의 세제곱이다 라는 거죠. 되니요? 근데 알고 봤더니 x가 뭔데? x 어떻게 읽죠?
세제곱근 이.
라고 읽죠. 그럼 얘를 세제곱하면 얼마죠?
이.
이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가 들어갑니다.
돼요. 소름.
됐나요? 그러면서 분모가 얼마가 돼요?
일.
네, 없어지죠. 분모가 얼마가 되나요? 그러면서 없어지죠.
오.
되겠죠? 그래서 결국 뭐만 남게 되냐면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세제곱만 남게 되는 거죠. 어, 여기서 바로 그냥 풀어 제끼시고 문제 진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 가지고 또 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니까 뭐 또 공식 쓰시면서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이제 개인 취향이죠. 요거 풀어주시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되고요. 요거 세제곱 풀어주시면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요거 두 개 더하여라는 거니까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x세제곱이 얼마라고요? 이라고요. 더하기 육 세제곱근 이로 문제가 마무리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